네, 오늘은 피자집에 한번 와봤습니다. 화덕 피자집이에요.
식으면은 매우 맛이 떨어진대. 녹음되고 있어?
아니, 해봐.
미국식 도우에, 아, 이탈리아 도우에 미국식 토핑이래.
이거 왜 탄 거야?
그거는 화덕이어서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얘는 크림치즈랑 토마토, 토마토 소스 식전빵.
식전빵?
식전빵. 얘는 스프라이트 제로. 여기 제로 음료수가 세 개나 있어. 콜라, 팜, 스프라이트.
아, 렌즈?
어. 근데 삼 개월 더 남았잖아.
렌즈 잘 쓰고 있어.
근데 오빠는 진짜 잘 써가지고 화가 나지 않아. 오빠가 만약에 샀는데 안 썼으면 내가 화가 났을 텐데.
이거 어때?
어?
식전빵.
식전빵. 그 크림치즈. 그리고 옆에는 토마토 소스.
토마토 소스?
어. 근데 빵이 되게 부드러워. 음, 맛있다. 핫소스 같은 거 갖다 줄까?
응?
핫소스 같은 거 갖다 줘? 근데 굳이 뿌리지 말래. 거기 써있어. 있긴 있는데 안 뿌리, 안 뿌리는 게 낫어.
핫소스 안 뿌려도 돼.
이거 먹어봐. 맛있어. 크림 맛이 진해.
근데 원래 화덕피자는 부드러워야 맛있긴 해. 부드럽네.
여기가 관악구에서 제일 좋대. 오빠 기선이가 오빠한테 엄청 잘하잖아, 그치? 근데 그러니까 나한테 잘해야 돼, 오빠는. 알지? 어? 근데 더 인플루언서 재밌긴 하더라. 잘 만들긴 했더라. 근데 또 그것도 느꼈어. 인플루언서는 연예인을 이길 수 없다.
인플루언서가 연예인 이긴 거 아니야?
그거는 그냥 뭔가 느낌은 다르지.
인, 인플루언서들이 훨씬 더 세련됐어.
인지도
나는 마르게리타.
처음에
음, 이거 맛있다.
이곳의 파스타 맛은 엄청 맛있습니다. 아, 맛있어요.
괜찮지? 맛있지?
제가 지금 먹을 텐데 업로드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봉천동에 여러 음식점을 지금 다니고 있거든요. 맛있는 곳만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맛이 없어서 그동안 업로드를 못했었는데 오늘 이 피자집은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이 먹을 텐데.
맛있어요. 피자도 너무 맛있고요. 그 파스타도 너무 맛있어요. 메뉴는 제일 인기 많은 거 두 개로 시켰어요. 대표 메뉴로 시켰어요.
그 폭망한 거 내가 싹 세팅 다시 해놓을게. 어때? 어?
음.
기대됩니까?
음.
꼭 내가 한 거 알지? 내가 짠 거 알지? 꼭. 울렁거리지 않아. 못해서 안 하, 이제 못해서 안 하지 않아. 그냥 그 울렁거려서 사고 날 수 있는 거지. 우리가 좀 이따 예배 끝나고 안산 가야 돼. 차 가지고. 오빠. 그 내가 지하철 타고 왔거든? 지하철에 전기 끊겨가지고 십 분간, 십 분 동안 고립되어 있잖아.
나는 그 망각이란 게 왜 있어야 되는지 약간
어, 아니 진짜.
컴퓨터로 따지면은
변수 너무 많이 생겨.
메모리 꽉 차면
근데 구월 추석 연휴 끼고 또 간대요.
이게 스리라차. 아까 스리라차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캔디, 비싼 캔디.
혹시.